저는 원래 조금 큰 회사를 다니다가 왔어요. <laughs> 큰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뭐 회사 업무적으로 이렇게 똑같은 다람쥐 쳇바퀴 같은 삶이 저에겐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제가 모친께서 아무래도 이런 청갑을 하시고 뭐 돈도 많이 <laughs> 벌고 싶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내가 하는 일마다 이렇게 성과를 내면 그만큼 수익이 창출되는 그런 업이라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변경하게 되었죠. 이제 회사에 대한 이제 생활 꿈을 접고, 예, 외가 쪽에서 먼저 시작을 하셨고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어머니 모친께서 하고 계시고, 예, 모친께서는 원래 한 20여 년 전부터 계속 해왔는데 그래서 이제 부청으로 다시 입성하게 된 게 이제 한 3년 차 올해.
똑같은 물건을 구매를 해도 남들처럼 마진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박리다매. 그날 팔아서 10%를 보더라도 바로바로 회전. 신선도, 맛, 가격에서는 어떤 대형마트도 저희를 따라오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저희는 산지에서 바로 많이 80%가 산지에서 들어와요.
이 세상 과일이 다 있어요. <laughs> 저희는 그 과일집 가보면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종류가 굉장히 많아서 다양하게 있는데 딱 팔 것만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남들이 잘 안 찾는 거는 구비해 놓지 않고. 근데 여기는 저희는 계절에 나올 수 있는 과일은 최대한 다 준비해 놔요. 냉장고에 됐든. 그래서 임산부 이런 예를 들면 특수성 있는 과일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 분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그래서 실제로도 많은 사람들이 저기 과일 가게는 없었는데 여기에 있네요. 이런 말을 저희가 항상 많이 들어요. 네.
안동, 경북 의성, 영주사가, 나주는 또 친구가 크게 몇만 평을 하고 있어서 나주배, 영주에서 친구가 영주 부석사가 몇만 평 하고 있고, 그래서 거의 막 박리다매로 그날 그날 아침에 바로 들어오는 거예요.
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지난번에 저기서 샀는데 너무 맛이 없어갖고.
어느 쪽에서? 아, 우리 가게에서 산 거를 얘기를 해도 이거는 브랜드 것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과일 자체를 선별해서 당도 좋은 걸로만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브랜드 거 제일, 예, 부여 거 제일 맛있는 거.
이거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청과물이라는 게 사람들한테 꼭 필요하잖아요. 명절에도 필요로 하고, 그리고 식사 개념이 아니라 후식 개념입니다. 근데 식사는 모든 사람이 다 같이 하는 거예요. 하루 세끼. 근데 꼭 저녁에 이제 다과나 손님 대접할 때 이럴 때는 꼭 필요한 게 과일이에요. 그래서 모든 국민들에게 일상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이제 필요한 꼭 음식. 아무래도 이쁘죠. 청과물은 이제 뭐 다른 사물이라는 것처럼 그냥 비치된 상태가 아닌 다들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고 자기만의 맛을 가지고 있고 신비의 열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 있고 그런 농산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좀 부족하다 생각이, 이제 2년 전에 이제 1년 정도 됐고요. 1년에.
아직은 이게 판매 매입하는 과정에서 아직은 많은 좀 더 배워야 된다고. 그냥 눈으로 본 거하고 틀리거든요. 어디 뭐 배가 어디 어디 배다 그러면 어느 정도 당도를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그 정도는 알아야 되니까. 고객님 사랑합니다.